네, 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내가 관심이 있는 종목이 생겼거나 어, 단기적인 그런 투자를 하고 싶을 때 어, 진입하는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어, 그럼 그런 상황에서는 어떤 주식들에 진입을 하는 게 유리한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주식은 딱 세 가지입니다. 죽어가는 주식, 죽어있는 주식, 살아있는 주식. 네, 이 부분은 죽어가는 중이죠. 그리고 이렇게 길게 횡보하는 구간은 그냥 죽어있는 겁니다, 주식이. 어, 그렇다면 당연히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이 주식이 살아있는 구간이겠죠. 어, 그렇다면 이 살아있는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네, 너무 당연한 이야기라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실없는 사람이 되니까, 그렇다면 이 살아있는 구간을 어떻게 찾아내고 또 이 구간에서도 어느 타이밍에 매수를 해야 하는가, 어, 이 이야기를 또 좀 드려야겠죠. 네, 여기서 끝내면 네, 구독자분들 월요일 아침부터 예, 좀 짜증이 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하락 중인 주식은 죽어가는 중이기 때문에 건들지 않는다. 옆으로 횡보하는 주식은 죽어있기 때문에 건들지 않는다. 여기까지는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과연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살아나는 구간, 이 구간에서 우리가 관심을 두고 봤던 그 종목, 사고자 하는 그 종목을 적당한 타이밍에 매수를 해야 하는데, 그럼 언제가 적당한 타이밍이냐? 어, 당연히 죽어있던 아이가 살아나려면 뭔가 전과는 다른 반응들이 있어야겠죠. 일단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죽어있던 주식이 살아나는 첫 번째 시그널로 이렇게 횡보하던 주식이, 물론 거래량도 없어요. 이때는 갑자기 거래량들이 막 생기면서 여기에서 막 변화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주목을 좀 이제 하시는 거예요. 이 거래량이 생기는 부분은 증권사에서 제공해주는 에이치티에스 검색기로도 충분히 검색이 가능하죠. 그러면 이렇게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막 움직일 때를 유심히 지켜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바로 진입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이 정말 살아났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하시는데요. 막 이렇게 하다가도 또 계속 쭉 횡보하거나 또 죽을 수도 있어요. 어, 여기가 바닥이 아니었다 이러면서 지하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움직인다면 좀 지켜본다. 그리고 두 번째, 얘가 진짜 살아났는지 진단하기 위해서는 저점과 고점의 높이를 확인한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주식이 이제 막 살아나려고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매수를 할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얘가 정말 살아났다라는 조금 더 확실한 신뢰가 있는 움직임은 어떤 움직임이냐, 보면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줬다가 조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이러면서 이제 주식이 살아나겠죠. 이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에서 저점과 고점의 높이를 확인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파동이 나왔을 때의 저점, 고점 이 부분까지는 진입하지 않고 지켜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파동의 저점이 이전에 저점을 이탈하는지, 이전의 저점보다 높은 곳에서 형성이 되는지 이거를 확인을 하시는 거고요. 어, 저점이 이전 저점보다 상승을 했다라고 한다면 고점이 이전의 고점을 넘어섰는지 이거를 확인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어, 저점은 올라갔는데 고점이 이전의 고점을 넘지 못했다, 만약 이런 상황이 생기면 이 주식은 저점은 높였지만 고점에 계속 저항에 부딪히면서 이곳에서 횡보하면서 이렇게 수렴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러면 시간이 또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점이 높아지면서 고점이 이전 고점을 넘어섰는지 이것까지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고점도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다 하면 이 주식은 살아나서 우상향으로 갈 확률이 높다 어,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 하면 이렇게 죽어가고 있거나 죽어있는 주식을 어, 여기가 바닥이다 해서 진입을 하고 뭐 몇 달, 일 년, 이 년을 지루하게 긴 싸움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셔서 한번 좀 짚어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죽어가는 주식은 절대 바닥을 알 수 없습니다. 어디까지 내려가고 멈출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주변의 이야기나 어떤 정보를 들으면 바로 매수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지금 그 순간 바로 이때 안 하면 안 될 것 같죠? 네, 그러지 마시고 어, 그런 정보를 들으셨으면 그 종목이 지금 현재 죽어가고 있는지, 죽어 있는지, 살아나고 있는지 이것만이라도 꼭 체크를 하고 어, 적당한 타이밍에 매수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오늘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어, 이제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는데요. 어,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어, 즐거운 한 주 되세요. 네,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